안녕하세요. MBS 뉴스 이 기자입니다. 본인 이름으로 대출이 나갔다면 그 사실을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최근 SK텔레콤에서 약 2,700만 건에 달하는 유심정보가 유출되며 이제는 전화번호 하나로 해킹과 금융사기 피해가 가능해진 현실을 마주하게 됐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출된 정보의 구체적인 내용, 위험한 징후를 파악하는 방법, 그리고 지금 반드시 해야 할 일, 실질적인 대응책까지 시청자 여러분께 정확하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SK텔레콤 유심 유출, 과연 무엇이 유출됐을까요? 민간합동조사단에 따르면 SK텔레콤은 지난 2년간 해킹 공격을 받아서 총 2,695만 건의 유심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유출된 정보에는 유심식별번호, 단말기 고유번호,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 이메일 등 개인의 민감한 신원정보가 모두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로 인해 해커는 해당 정보를 이용해서 가짜 유심복제, 인증번호 탈취, 대출 사기, 금융계좌 접근까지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킹이 아닙니다. 이건 단순한 해킹이 아닙니다. 이번 사고는 단순한 보안 실수가 아닙니다. 사고의 핵심은 BPFDoor라는 고도화된 backdoor 악성 코드입니다. 이 backdoor는 리눅스 서버에 숨어 활동하면서 기존 보안 시스템은 거의 탐지되지 않는 위험한 구조입니다. 특히 24종의 악성 코드와 한 종의 웹 쉘이 서버 내에 숨어 있었고 해외 IP로 정보가 유출된 흔적도 포착되면서 이번 사태가 조직적 해킹 가능성까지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내 정보는 안전할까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카카오톡이 갑자기 로그아웃 된다. 알 수 없는 인증번호가 반복적으로 온다. 내 번호로 가입된 서비스에 이상 알림이 온다. 이러한 상황은 이미 해킹 시도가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유심정보를 이용한 스미싱, 보이스피싱, 대출 사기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 4가지 대처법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째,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입니다. SK텔레콤, KT, LG U+ 모두 제공 중이고요. 유심교체와 번호이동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둘째, SMS 인증 대신 OTP, 생체 인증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금융앱, 카카오페이, SNS는 보안 강화를 꼭 해야 합니다. 셋째, 비밀번호 변경과 2단계 인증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카카오, 네이버, 구글 계정 등 주요 계정을 우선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가족, 부모님에게 반드시 공유하셔야 합니다. 고령층일수록 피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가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사태는 단순한 해킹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금융, 가족 안전까지 위협하는 현실적인 위기입니다.